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말샤프입니다. 자, XM, 자, TXM025. 자, 보시면은 몬스터 트럭 알루미늄 25T 서보 혼, 그쵸? 서보혼과 스프링, 서보혼인데 이게 여러 가지 있거든요. 보시면 여기 서보혼도 있고요. 이 안에 스프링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옵션이에요. 자, 옵션 중에서 이렇게 스티어링 로드도 있고요. 그 스티어링 로드는 요거 로드 요거고요. 제 옵션 여기인데 요거는 지금 타이어 로드도 있고 옵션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자, 그 중에서 지금 제가 이게 서보 세이버 쪽 있잖아요. 이쪽 서보 세이버 쪽. 야, 이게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게 쏙 들어있었거든요. 근데 약간 튀어나와야 됩니다. 보시면 약간 튀어나왔죠. 이렇게 튀어나왔죠. 그 다음에 잠글 때 안에다 록타이트를 발랐거든요. 이게 정말로 좋네요. 멋있네요. 이것도 지금 유격도 없이 지금 손이 살살살 움직이잖아요. 아, 너무 좋네요. 좀 치울까? 청소 좀 할까요? 예. 그리고 좌우로 움직이는데 서보 세이버 스프링과 함께 이 스프링인데 이게 너무 강해서 이게 플라스틱 아니라 메탈로 교체했어요. 메탈로 교체하면 그 메탈에 물이 가면은 그 이빨이 벌어지거든요. 플라스틱 같은 건 깨지고 메탈 같은 경우는 버틴다고 하지만 점점 점점 마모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스프링 서보 세이버로 살짝 이중으로 안전장치를 해놓은 거죠. 절대로 서보 죽을 일 없을 거고 서보 아끼기 바랍니다. 이렇게 사이드 가드, 그리고 뒤쪽에 허브, 그 다음에 킹타이거 새우 쇼, 예, 이거 킹타이거만한 새우 쇼, 예, 진짜 멋지네요. 자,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자, 배터리는 우리에게서 지금 이거를 한 3년째 쓰고 있는데, 야, 8000mAh 배터리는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? 예, 8000, 예, 뚱 배터리와 함께 나왔습니다. 퉁퉁한 배터리죠. 자, 엑스맥스 튜닝은 어디라고 하면은 아시라 그죠? 예. 자, 이거 하나만 봐도, 예, 진짜로, 야, 너무 멋지네요. 정성 다 해가지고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출고. 이거 자꾸 빠지네? 빠지는 게 아니라 이거를 위에서 이렇게 되겠죠? 그래서 여기다가 넣고, 넣고, 자, 넣고, 들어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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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갑니다. 아, 좋아요. 그쵸? 평평하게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오케이.